안녕하세요. 바게트입니다. 오늘은 전 세계적으로 선풍적인 인기를 끌고 있는 원피스 시리즈 최신작인 천이십구 화를 리뷰하고 한번 분석해 보겠습니다. 영상은 원피스 시리즈 최신작인 천이십구 화의 내용을 기반으로 분석하면서 진행되며, 이는 주관적인과 동시에 약간의 스포가 포함되어 있다는 점 알려드립니다. 내용은 지난 천이십팔 화에 이어 퀸의 칼이 상디의 등에 정통으로 닿았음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퀸의 검이 두 동강이 나버리며 박살이 나버리자 이를 목격한 근처의 모든 존재들이 놀라는 장면에서 시작되는데, 정작 본인인 상디는 자신이 그가 알던 피도 눈물도 없는 괴물이 되어버릴 수도 있다는 생각에 상당히 강한 힘을 개화하였음에도 불구하고 혼란스러운 반응을 보입니다. 이러한 상디의 급격한 변화에 놀란 건 그와 대적 중인 퀸 또한 마찬가지였는데, 그는 혼란스러워하며 도망치는 상디에게 제르마의 과학을 좀 더 보여달라는 동시에 전투슈트를 입으라고 말하며 흥분에 찬 상태로 상디를 쫓기 시작하였고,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상디가 도망치던 곳은 바로 백수해적단들이 배수를 친 곳이었습니다. 곧이어 상디를 알아본 백수해적 단원들은 그를 향해 총알 세례를 퍼붓지만 이미 초월적인 방어력을 지니고 있었던 상디에게 어떠한 데미지도 입히지 못하였고, 이를 목격한 퀸은 더더욱 흥미로워하였으며 제르마의 과학을 더 보여달라 소리치며 레이저 빔을 내뿜으면서 상디를 계속 쫓아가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같은 시각 성내 이 층 키드와 빅맘과의 길고도 긴 혈전은 여전히 진행되고 있었는데, 이내 키드가 벼랑과 엄습해오는 극심한 편두통에 고통을 느끼고 쓰러지자 곧바로 빅맘은 자신의 무기인 헤라와 나폴레옹을 결합시켜 길고 길었던 키드와의 전투를 일격에 끝내려고 시도하였지만, 그 순간 키드의 옆에서 함께 싸우던 로우가 빠르게 셈블즌을 사용해 빅맘의 커다란 얼굴 바로 옆으로 순간 이동을 한 후 곧바로 빅맘에게 카운터 쇼크를 날려 키드를 절체절명의 상황에서 구해주게 됩니다. 이에 프로메테우스는 로우에게 Stolen Fire라는 기술로 불기둥을 날렸고, 이 Stolen Fire에 몸을 관통당한 로우는 적지 않은 데미지를 입게 됩니다. 하지만 이러한 로우의 희생에도 불구하고 내구력킹의 빅맘은 그의 공격에도 불구하고 곧바로 회복하여 일어나는 것도 모자라 공중에서 몸을 수차례 회전한 후 마마레이드라는 기술을 사용, 키드와 로우에게 강력한 검격을 먹여버립니다. 그렇게 점점 정신이 아득해지던 키드는 자신이 드디어 사황 앞에 도달했으며, 이러한 사소한 통증 때문에 죽으면 자신의 해적 인생이 모두 물거품이 되어버릴 것이기에 애써 자신의 마음가짐을 다잡으려 노력하지만 키드의 몸은 그 생각처럼 되지 않았고, 이에 빅맘은 자신이 굳이 무엇을 하지 않고 가만히 내버려둬도 죽을 것 같다 말하며 비아냥대는 모습을 보입니다.
같은 시각 오니가시마 삼 층엔 또 다른 최악의 세대인 호킨스와 킬러가 대치 중이었는데, 별안간 호킨스 그 스스로 기둥의 머리를 수차례 강하게 박자 키드의 고통이 점차 고조되기 시작하는데, 이렇듯 키드가 호소한 정체불명의 두통은 호킨스에 의해 생겨난 것이었습니다. 이후에도 호킨스는 기둥에 자신의 머리를 수차례 박으며 키드에게 엄청난 고통을 주는데, 이에 스마일 열매를 먹은 킬러가 원치도 않는 고통스러운 웃음을 계속 뿜어내며 호킨스에게 애원하며 그의 행동을 저지하려 시도하지만, 되려 호킨스는 킬러에게 스마일 열매를 먹었지 불행하기 그지없구나 등의 조롱의 말을 늘어놓으며 비아냥대는 모습을 보입니다. 곧이어 그 둘 주변에 있던 키드 해적단이 킬러에게 합류하여 호킨스를 공격하려 하지만, 이에 킬러는 그들에게 방해하지 말라고 하며 그들을 매몰차게 내쫓았고, 이러한 그의 말에 키드 해적단은 불도 다가오고 있었기에 답답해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그렇게 호킨스의 능력에 속수무책으로 당하던 킬러는 호킨스에게 킬러를 해방해주면 자신의 목숨을 내놓겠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호킨스는 킬러의 말을 가뿐히 무시한 채 그를 구타하기 시작함과 동시에 키드의 염원인 사황 사냥이 상당히 허무맹랑한 소리라고 말하며, 사황은 오랫동안 강력한 힘으로써 바다를 지배해왔고 생물의 본능상 본능적으로 그들의 위압감에 짓눌려 버리기에 너희가 그들에게 이길 가능성이 전혀 없다고 이야기하자, 이에 킬러는 호킨스에게 그의 목소리가 점차 거칠어지고 있다고 말하며 우리는 내가 죽을 거라 두려워했던 미래를 잘 살아서 헤쳐나가고 있다고 이야기해줍니다. 이에 호킨스는 예전 자신이 카이도의 아성에 이끌려 부하가 되었을 때를 회상하고 곧이어 킬러와 키드 해적단에게 결국 너희들은 후회할 것이라 말하는데, 이를 들은 킬러는 그렇다면 후회하지 않도록 최선을 다해보겠다는 말과 함께 되려 호킨스에게 두 가지 질문이 있다고 말합니다. 우선 첫 번째는 킬러 그 자신이 호킨스에게 갈 곳 없는 데미지를 입히면 그 데미지는 어디로 가냐고 묻게 되고, 이에 호킨스는 아직도 자신의 능력을 모르냐고 비아냥대며 그가 입는 데미지는 키드의 체내에 자신의 집인형이 있는 한 전부 키드에게 갈 것이라 이야기하는데, 그 순간 호킨스의 말이 끝나기가 무섭게 높이 도약한 킬러가 그의 왼팔을 순식간에 잘라댑니다. 예상치 못했던 전개에 크게 당황한 호킨스는 크게 놀라며 영문 모를 큰 비명을 지르게 되고, 이에 킬러는 키드에겐 현재 왼팔이 없다고 말해줌과 동시에 빅맘과 대치 중이던 키드의 금속으로 된 왼팔이 분리되는 모습을 보입니다.
곧이어 킬러는 떨어진 호킨스의 팔에서 키드를 옥죄고 있던 집 인형을 분리시키며 이걸 떼어내면 이제 몇 개의 집 인형이 호킨스의 목숨을 지키고 있냐고 물었고, 이에 호킨스는 점차 평정심을 잃어가며 그것이 마지막이라 말하며 그와 동시에 스트로맨 카드를 뽑아들어 거대한 인형을 소환, 손쉬운 방법이 통하지 않는다면 이젠 정정당당하게 없애버리겠다며 으름장을 놓습니다. 하지만 그런 큰 소리와는 달리 흐름을 탄 킬러의 아성에 호킨스의 인형이 순식간에 파괴되었고, 이에 호킨스는 다시금 카드를 뽑아들며 자신의 인형은 결코 소멸하지 않는다 말하는데, 그렇게 호킨스가 뽑아든 카드는 오래된 것은 붕괴되며 새로운 길이 열린다는 카드였으며, 이는 그의 의지와 전혀 대비되는 카드였기에 이러한 카드를 뽑게 된 호킨스는 곧이어 킬러의 공격을 정통으로 허용하며 쓰러지게 됩니다. 그렇게 키드의 고통의 원흉 호킨스가 완전히 의식을 잃고 쓰러지자 이내 곧바로 키드를 옥죄고 있던 고통이 사라지게 되었고, 이러한 키드의 급변화에 빅맘은 도대체 어떻게 된 영문이냐며 그에게 질문하는데, 이에 키드는 자신의 몸이 아까와 달리 가벼워진 느낌이라 말하는 동시에 다시금 그 안에 있는 전의를 불태우며 이번 천이십구 화가 끝이 나게 됩니다. 이번 화에서는 지난 화에 이어 또 다른 힘에 눈을 뜨게 된 상디가 오히려 이러한 힘에 눈을 뜬 자신이 싫은 듯한 모습을 보이며 현실을 회피하려 하였으나 이미 그의 몸은 총알조차 뚫지 못할 정도로 단단해진 상태였으며, 이에 퀸은 과학자답게 이를 제르마의 과학적 산물이라 칭하며 더욱더 큰 흥미를 보였습니다. 또한 빅맘과 키드의 전투가 절정으로 치달으며 그 열기를 더해가던 도중 호킨스의 사기적 능력 수준의 집 인형으로 인해 키드는 별안간 머리가 깨질 듯한 두통에 시달리게 되며 빅맘에게 당할 위험에 처하였지만, 이내 그 동료인 킬러에 의해 키드에겐 없던 호킨스의 왼팔이 잘려나갔고, 곧이어 평정심을 잃어버린 호킨스가 킬러의 일격에 일식을 잃고 쓰러지면서 키드는 고통에서 해방됨과 동시에 그의 염원이었던 사황 사냥을 지속할 수 있게 되었는데요. 특히 호킨스가 마지막으로 뽑았던 카드가 보수 그 자체인 호킨스의 성향과는 다른 오래된 것의 붕괴와 새로운 길이 열린다는 것을 의미하는 카드였으며, 혹 이러한 카드의 의미가 현재 고일대로 고여버린 현 사황 독재 체제를 최악의 세대가 끝내버리며 그들의 아성을 무너뜨린다는 것에 대한 예견인지, 아니면 문자 그대로 새로운 방법, 새로운 인물의 등장을 예견하는 것인지에 대한 독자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엔 더 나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아, 그리고 보시고 싶으신 영상이나 주제 댓글로 남겨주시면 다음 영상 작업 시 최대한 반영하여 제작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